안녕하십니까. 오늘이 사월 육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지난 사월 일일 날 어, 제가 어, 정봉 이거 왕대 분양차 어, 이충을 해놓은 에, 이 왕대 상태를 한번 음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, 이충을 해놓고 아직 뭐 안에 상태가 어떻는지를 보지를 않았는데, 에, 왕대가 좀 잘 돼가 있어야겠지요. 이거는 전부 다 뭐, 어, 분양용 음, 왕대이기 때문에 여유있게 에, 충분히 한다고는 해놨는데 잘 돼야 될 건데 걱정이 좀 됩니다. 에, 저는 이거 뭐 에프원이지만은 어, 앞에 그 원종에다가 이충을 했다가 왕대가 너무 길어 가지고 크게 그, 어, 실패를 봤기 때문에 여기다가 에, 두 털씩 에프원이라도 두 털씩을 집어넣어 놨습니다. 요 한 통만 음, 안에 한번 음, 보도록 하겠는데, 저도 뭐 이충을 해놓고 오늘 처음 봅니다. 어떻게 됐는지 궁금도 하고, 털당 뭐 저 한 털에 스물네 개씩 그렇게 했는데 평균 뭐 한 스무 개만 대주면 음, 괜찮을 것이라 보는데 어떻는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. 우선 실패 반 걸 따면서 한 개, 두 개, 세 개, 세 개가 실패를 보고, 아, 이것도 또 실패네. 아, 이놈. 네 개, 네 개가 실패 밭입니다. 에프원인데 어, 보시듯 왕대 길이가 어, 제 왼손으로 뭐 오른손으로 딱 될 것 같으면 어, 이 손가락이 여기 두 마디죠. 어, 손가락 두 마디 길이가 거의 되네요.
에, 이렇게 왕대가 크면 뭐 재리를 해도 이 재리양이 많겠죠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하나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에, 열아홉 개입니다. 열아홉 개. 더 파지 말아야 될 건데, 제가 어, 앞에 그 실패를 많이 했기 때문에 털당 평균 열일곱 개면 되면 된다는 생각으로 충분하게 여유있게 해놨는데, 와, 실패가 많네요. 이 큰일 났다. 한 개, 두 개, 이게 도대체 왜 이렇지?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. 왕대는 크고 좋은데 실패가 많습니다. 이게 왕대가 너무 크다 보니까 이 실패가 너무 많은 거가. 둘, 아홉 개 같으면 이게 열다섯 개, 열다섯 개 하고, 어, 여기 앞에 게 몇 명, 몇 개는 모르겠습니다. 이 큰일 났네. 이 왕대가 딸막딸막 모자라지 싶은데 이 낭패났네. 지난해에도 이렇게 이충을 하니까, 어, 지난해에는 밑에 뭐 신앙이 돼서 힘이 좋아 가지고 위로 냄새를 풍겨서 그랬는지 초장에는 잘 되더니만 왕대가 익어갈 때 그만 파고 했었는데 원래도 좀 걱정이 좀 되네요. 어, 이 왕대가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, 왕대는 막 큼직하니 좋습니다. 이 뭐 스물네 개를 붙이면서 평균 열일곱 개만 되면 된다는 생각으로 이충을 했었는데, 아따 바람 많이 분다. 갑자기 바람이 왜 이래. 그런데 에, 평균 열다섯 개로 계산을 해야 되겠습니다. 남는 거는 괜찮지만 에, 천상 옆에 통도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. 카메라가 저, 어, 비치지를 않을 것인데, 어, 옆에 게 비치는가 모르겠습니다. 옆에 안 비치는 것 같는데 옆으로 옮겨서 옆에 통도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. 요렇게 놔놓고 위에만 비치면 되겠죠. 그 좀 걱정이 되네요.
호호, 분쇄가 약해서 그러나 여기도 어, 두 틀을 넣어 놨는데 앞에 벌보다 금방 반벌보다 군세는 뭐 하나도 더 좋을 것도 없고 그러는데 어떨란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. 큰일 났네. 와, 이 바람이 불어서 왕대를 끄집어내기가 좀 걱정이 조금 되네요. 날씨는 지금 뭐 오전에는 좀 살살했는데 현재는 많이 따뜻합니다. 한 이십 도 이상이 되는 듯 하는데 한 오후 세 시 좀 됐는데, 어, 이거는 좀 잘 되십니다. 한 개, 두 개, 이거는 뭐, 이것도 실패가? 어, 이것도 실패입니다. 한 개 더 실패. 그 세 개. 요거는 왕대가 뭐 내가 볼 때는 이 왕대가 딱 길이가 딱 맞다 싶네요. 손가락 대보면 어 요거는 손가락 두 마디가 조금 안 되면서도 왕대가 좋습니다. 뭐 시시한 자연 왕대보다는 큰데 보이시듯이 어 이거는 스물한 개가 됐네요. 앞에 옆에 통 이거는 볼 때 조금 걱정을 했는데 이 안쪽 국도 이렇게 되면 한 서너 개 정도 파괴가 됐으면 참 좋겠는데, 오늘이 이 만으로 오 일차입니다. 오 일차. 두 줄을 이렇게 해놨습니다. 두 줄. 아, 이거는 또 저리 저절 여타가 자꾸 이렇게 파네요. 한 개, 두 개, 세 개, 세 개가 실패 받으십니다. 이것도 스물한 개입니다. 둘, 넷. 왕대 뭐 괜찮지요? 어, 왕대 주문하신 분들 왕대를 보시고 뭐 상태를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. 여기 손가락 두 마디인데 손가락 두 마디 길이가 거의 됩니다. 왕대 뭐 괜찮습니다. 이만하면 어, 뭐 제가 해도 제 종봉을 뭐 이만 치면 하, 이만한 왕대는 제가 어, 합격으로 줍니다. 얼른 넣어야 되겠습니다. 바람이 처음 바람은 아니지만 이게 왕대에 좋을 것도 없겠죠. 어, 요거는 스물한 개씩 해가지고 합이 마흔두 개가 됐네요.
어, 전체로 볼 것 같으면 음, 뭐 분양 할마치의 왕대는 충분히 될 듯 합니다. 요 뭐 두 통만 봐도 대충 뭐 계산이 나겠죠. 어. 이 통은 보고 조금 걱정을 좀 했는데, 에, 여기를 보고는 조금 뭐 안심이 됩니다. 이제는 뭐 이래 한 두 통 정도만 뭐 유튜브 촬영차 이래 검사를 해보고, 이제는 이게 저는 이제 왕대 분양할 때까지 일체 안을 보지 않습니다. 안에 봐가지고 좋을 일 하나도 없고, 어, 왕대도 보니까 제가 좀 왕대에는 아주 깐깐한데 제가 볼 때 크기는 아주 만족합니다. 어, 이런 분도 보시듯이, 어, 이상은 어, 제가 분양할 왕대를 어, 여러분께 어, 보여드리면서 어, 오늘 촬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